예, 오늘 읽은 고린도후서 삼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얼굴에, 얼굴에 수건을 쓴 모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미국에 와서 살다 보니까 미국 사람들은 우리 한국 사람에 비해서 다른 사람들을 전혀 의식하지 않고 이렇게 자유롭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옷을 입는 것도 아무렇게나 입고 자유롭게 거리를 활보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아무 때나 그렇게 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미국 분들도 지켜야 할 규칙은 있습니다. 복장을 갖추어야 할 때는 반드시 제대로 복장을 갖추어 입고 그것을 지키지 않는 사람과는 상대도 잘 하려고 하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요즘 한국에서는 이 자유스러운 것이 그냥 무자비하게 들어오다 보니까 그 자유의 물결이 일면서 젊은이들이 격식을 바르게 따지지 않고 아무 때나 어디서나 마음대로 옷을 입게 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때로는 다른 사람들을 당황스럽게 하거나 불편하게 할 때가 참 많습니다. 예를 들면 파티에 나아갈 때 예의를 갖춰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모임에는 거기에 어울리는 옷을 입고 가야 예의에 벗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만약 대통령이 참석하고 외국의 주요 인사들이 다 모이는 파티에 초청을 받아 나가면서 점퍼 차림으로 나아갔다면 입장도 하지 못할 뿐더러 입장한다 하더라도 오래 있지 못하고 도망치듯 그 자리를 떠나고 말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복장이 거기에 어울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점퍼를 입고 있는 자기를 무시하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하고 그곳에 있어서는 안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살그머니 빠져나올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과 영광의 교제를 나누려면 반드시 그에 어울리는 영광의 옷을 입고 나가야 한다라고 오늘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은 영광 중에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 영광의 중에 계신 그분에 맞는 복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에게 영광의 옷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도 없고, 설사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 해도 자기 스스로 경직되어져서 아무 말씀도 들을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고린도후서에 나와 있는 고린도 교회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무시하고 자기 방식대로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율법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는 자들이 마치 점퍼 차림이나 반바지 차림으로 국빈장에 들어서려고 하는 사람과 똑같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들이요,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면서 자기 신앙 스타일을 고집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그것이 자기에게 익숙하고 잘 어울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사람은 정숙한 예배를 좋아해서 다른 사람이 예배 도중에 아멘하고 소리를 내어도 그것이 몹시 불편하고 언짢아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또 어떤 사람은 열광적인 예배를 좋아해서 조용히 지적인 분위기에서 은혜 받기는 힘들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기만의 신앙 스타일이 있어요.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이런 예배가 자기의 정서에 맞느냐 맞지 않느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에 맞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과 만나는 장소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과 만나서 그분의 영광의 교제를 함께 나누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우리에게는 이 같은 소망이 있다. 이 말은요, 복음의 영광은 율법처럼 없어지는 영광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즉 십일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있습니까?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았은즉 길이 있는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없어질 것, 이것은 율법을 이야기합니다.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았는데 길이 있을 것, 이 길이 있을 것이 뭐예요? 바로 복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복음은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다. 즉 우리에게는 이 같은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의 말씀을 듣는 것은 율법처럼 하나님의 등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얼굴을 뵙는 것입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등을 보는 것이지만 복음은 하나님의 얼굴을 뵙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들 앞에서 수건을 쓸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설명합니다. 이 내용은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구 절 이후에 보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아무튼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할 때에는 수건을 벗고 그 광채 가운데 모세가 말을 합니다. 그리고 말을 마친 뒤에는 다시 수건을 썼고 또 모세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는 다시 수건을 벗었습니다. 그리고 일상적인 생활을 할 때에는 수건을 써서 사람들로 그의 얼굴을 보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이 의미는 모세가 말씀을 전할 때에는 영광을 보여주지만 나머지 시간에는 영광을 보여주지 않고 거부한 것입니다. 모세가 일상생활 가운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 영광을 보지 못하도록 수건을 썼습니다. 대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영광의 얼굴로 그 수건을 벗고 나아갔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영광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음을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모세가 수건을 쓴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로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아니하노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모세의 얼굴에 있었던 하나님의 영광은 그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점점 없어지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불 앞에 서서 모닥불 쬐다 보면 우리의 얼굴이 둥그레해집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서 그 모닥불에서 벗어나 있으면 어떻게 돼요? 언제 그랬냐는 듯이 불그레해진 얼굴이 다시 맨 예전의 모습으로 바뀝니다. 즉, 이것이 바로 율법의 한계인 것입니다. 율법 앞에 있을 때는 일시적으로 그 영광스러움이 나타나지만, 그러나 일상으로 돌아왔을 때 또는 더 환한 하나님의 진리 앞에 섰을 때에는 빛을 잃을 수밖에 없는 그런 한시적인 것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패역하는 백성들에게 그 율법의 제한적인 특성까지 보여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수건을 썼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모세가 일상생활 속에서 수건을 벗었을 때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타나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자신들의 길로, 죄악의 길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모세는 그 모습을 보여주지 않으려고 수건을 썼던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의 특이한 해석이긴 하지만 바울은 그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일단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을 전할 때 외에는 모세로 하여금 수건을 쓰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의 많은 부분을 가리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율법은 어떤 경우에도 거역되어서, 거역되어서는 안 되는 절대적인 권위를 가진 것이며 신적 영광이 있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는 다른 영광의 상세한 부분에 대해서는 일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율법만 보여주시고 다른 것들은 보여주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기를 거부하셨던 영광은 바로 율법을 뛰어넘는 복음의 영광이, 복음의 영광이 있으며 또 율법의 영광은 장, 장차 없어진다는 것이었습니다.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미리 알려주면 율법을 팽개치고 자기 멋대로 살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수건으로 그것을 가려서 보여주지 아니하시고 모세만 알게 하셨던 것입니다. 모세도 율법을 전하면서 이것이 전부가 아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결국 모세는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온전히 나아가려면 그리스도가 오셔야 하고 율법이 없어져야 한다, 완성되어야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율법과 복음을 한 가지 예로 든다면 이렇습니다. 율법은 의사가 오기 전까지 응급처치를 해놓은 것에 불과한 것입니다. 여러분, 의사가 없는 상황에 어떤 급박한 일이 생겼을 때 또는 독사에게 물렸을 때에 누군가가 빨리 응급처치를 해야 합니다. 물론 의사의 필요는 없지만 응급처치에 대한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독사에게 물리면, 물리면요, 독을 빨리 빼줘야 됩니다. 그럼 독을 빨리 빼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것에 대한 정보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독을 빼준다고 하면서 자기 이에 입안이 헐었거나 충치를 앓고 있거나 잇몸에 상처가 있는 사람은 독을 빼주면 어떻게 될까요? 빼주는 건 오케이인데 입으로 쪽 빨아서 빼주는데요. 결국 그 사람이 독에 다시 걸리게 됩니다. 왜? 상처로 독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응급처치를 하는 사람은 경험이 있는 사람이어야 돼요. 그리고 건강한 사람이어야 돼요. 이 사람은 먼저 사람들에게 소리를 질러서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는 목숨을 건질 수 있는 응급조치를 최대한 빨리 취하면서 나인원원에 전화를 합니다. 그러면 나인원원에서 달려와서 그들이 구조를 하게 되면 이 응급처치한 사람은 어떻게 돼요? 그곳으로 자기의 역할은 끝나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는 의사가 그 환자를 데리고 가서 처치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율법의 임무입니다. 율법은 응급처치를 하는 사람과 같습니다. 복음은 무엇입니까? 바로 의사예요. 즉, 율법은 의사가 오기 전까지 응급처치를 해놓는 역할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율법이 없으면 되겠습니까? 응급처치를 안 하면 어떻게 돼요? 현장에서 죽겠죠. 그 응급처치가 바로 율법인 것입니다. 즉, 그리스도가 오실 때까지 인류가 죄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가 무엇인지 아는 상태에서 해결할 수 없었고, 다른 이방인들은 죄가 무엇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해결할 수 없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보면 죄가 무엇인지 모르는 이방인들이 속이 더 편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서 이거는 아, 이건 주님이 원하지 않는 일인데 하면서 하면 어때요? 불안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죄인지 모르는 사람은 어때요? 아무런 느낌 없이 그 일을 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방 사람들은 전혀 죄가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 속이 더 편했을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죄가 무엇인지 알았기 때문에 불편했습니다. 여러분, 만약 자신이 불치병에 걸렸다는 사실을 알고 죽어가는 사람과 그것을 모르고 죽어가는 사람 중 어느 사람이 더 불행하겠습니까? 누가 더 불행하겠어요? 불치병인지 알면서 죽어가는 사람이 더 불행할 것 같아요. 불치병인지 모르는 사람은요, 그냥 훌룰루라라 살다가 그냥 가는 거예요. 근데 불치병인지 안 사람은, 그래서 우리 마크같이 병원을 잘 안 가려고 해요. 혹시 병원 가면 나 혹시 어디 아프다고 하면 어떡하나 걱정이 됩니다. 그냥 있으면 아픈 줄 모르고 사는데 병원 가갖고 당신 어디가 아파? 그러면 그때부터 불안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병원을 미국의 남편들이 잘 안 가려고 한대요.
어떤 사람은 병명이라도 알고 죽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기왕 살지 못할 것, 내가 병들었다는 사실도 모르고 그냥 훌훌 살다 갔으면 좋겠다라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바로 복음이 오기 전의 모습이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가 무엇인지 율법을 통해서 알고 살아간 사람들이고, 이방인들은 죄가 무엇인지 모르고 살아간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율법을 지키지 않음으로 죄로 인해 죽어갔던 사람들이고, 이방인들은 죄가 무엇인지 모르고 죄를 짓다 죽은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모세가 말한 영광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가 죄인이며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다라는 사실을 선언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무의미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죄가 무엇인지 알았기에 그들은 율법의 말씀으로 자기 안에 있는 정욕을 죽이고 순간순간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 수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이방인들은 식물인간처럼 산소 호흡기를 코에 꽂고 누워 있다면, 유대인들은 팔에 링거를 꽂고 신장 투석기를 몸에 붙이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링거를 꽂고 투석을 하면서라도 활동하며 사는 것이 눈만 말똥말똥하면서 식물인간으로 누워서 살아가는 것보다 몇천 배, 몇만 배 더 나을 것입니다. 그러나 링거를 꽂고 신장 투석을 하는 사람들은 조건부로 사는 것입니다. 신장 투석을 안 하면요, 죽습니다. 무리하지 않고 그 범위 안에서 살아야 생명을 지속할 수 있습니다. 욕심을 부리면 생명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링거를 꽂고 일주일에 두세 번씩 신장 그 피를 걸러가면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도 전혀 모르고 살아가는, 눈만 말똥말똥 뜨고 사는 이방인들보다는 훨씬 낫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가 없었습니다. 사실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따뜻하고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격이 없는 사랑의 교제를 나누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율법을 저버리고 자기의 욕심을 향해 달려갈 것이 분명했기 때문에 모세는 항상 권위적인 모습을 가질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수건을 쓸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안 그렇지만 옛날에 우리네 아버지들이 어땠습니까?
옛날에 근엄한 척하면서 자식들을 대하였던 그 아버지의 모습을 보십시오. 속으로는 남보다 더 사랑하고 사랑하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아버지라고 하는 그 이름 때문에 근엄한 척하느라고 얼마나 우리의 아버지들이 고생을 했는지 모릅니다. 또한 의사들도 그렇습니다. 중환자들에게는 엄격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목숨이 위태로운데 부드럽게 말해주면 그것이 먹어도 되는 약, 해도 되는 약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네 옛날 아버지나 중환자실의 의사처럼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근엄할 수밖에 없었고 수건을 쓰고 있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은혜의 시대에 태어나서 이 은혜의 시대에 살아간다는 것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카리스마 없어도 주님을 만나고 주님 뜻대로 살 수 있다는 것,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하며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도 아직도 우리도 율법에 묶여서 무엇인가 봐야 믿고 손에 쥐어야 믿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믿고, 여기서 말하는 이 복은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 주시면 믿고, 내 뜻대로 이루어주지 않으면 하나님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말하며 사는 자는 우리 가운데 없습니까? 하나님은 이미 은혜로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습니다. 그 복음을 받은 우리들, 그 복음에 감사하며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합니다.